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밀리터리 메타버스와 엘비에스페이의 업무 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무 협약식은 내빈 소개와 엘비에스페이에 대한 소개, 밀리터리 메타버스의 소개, 체결 서명식과 기념 촬영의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순서로 내빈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엘비에스페이의 남기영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최근 그 convergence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희가 엘비에스 페이를 만들어서 여러 생태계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에 진출을 하려고 아, 나름 저희가 기획을 했었었고 그리고 현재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아, 색다른 경쟁력이 아주 출중한 밀리버스 그리고 박 대표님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저희 엘비에스페이와 밀리버스가 업무 협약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 양사가 생태계가 좀 더 발전적으로 공유가 되면서 많은 업체들과 함께 같이 우리가 이 생태계를 더 확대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밀리터리 메타버스 박희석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함께 해준 우리 LBS 남기영 대표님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또 관계자분들, 또 임원진분들 이렇게 먼 걸음 오신 것 진심으로 어, 환영합니다. 어제 또 우리 남기영 대표님 회사 본사에 제가 이제 방문을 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우리 남기영 대표님이 저하고 또 동갑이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파트너가 생긴 것과 함께 또 좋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어제 굉장히 그 행복했는데, 양사가 서로 협력해서 앞으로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파트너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먼 걸음 오신 우리 남기영 대표님과 또 임원진분들 다시 한 번 더 환영하고 정말 서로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는 비에스코리아 우보선 대표님, LBS 한형석 총괄이사님, GMS 안태호 대표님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순서로 양 기관에 대한 짧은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엘비에스페이를 소개하겠습니다. LBS 재단은 온 오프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고 가상자산이 가치를 가지며 가상자산이 결합된 비즈니스 영역을 확장 또는 통합하려고 합니다. 이에 따라 LBS 재단은 전 세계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편결제 플랫폼인 엘비에스페이를 오픈했고, 코인에 대한 이해와 가치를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밀리터리 메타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밀리터리 메타버스는 상상이 현실이 되는 디지털 세상을 구현하며 구글 지도를 약 오조 개의 타일로 쪼개 피투피 거래를 진행하는 가상부동산 메타버스 플랫폼이고, 추가로 무기 매매와 디지털 영웅 매매를 포함한 메타버스입니다. 다음 순서로 체결 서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업무 협약서에 양 기관 대표님들께서 서명을 해주시고 서로 협약서를 교환하신 후 다시 한 번 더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기념 촬영까지 모두 진행됐습니다. 이로써 밀리터리 메타버스와 엘비에스페이는 향후 국내외 다양한 부분에서 서로 업무를 협력하며 함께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밀리터리 메타버스와 엘비에스페이의 업무 협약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BS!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